안녕하세요. 말근육 트레이너 유아나입니다. 말근육 트레이너? 뭐 하는 사람이지? 혹시 헬스 트레이너인가? 이 영상을 보면은 홈트를 할 수 있는 건가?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맞습니다. 근육하면 말근육이죠. 그런데 저는 말근육 트레이너가 아니라 말근육 트레이너 유아나입니다. 건강한 몸, 탄탄한 근육을 위해서 여러분 웨이트도 하시고 윗몸 일으키기도 하시고 헬스 트레이너에게 PT도 받으시잖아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는 말에도 근육이 필요합니다. 조리 있게 말하고 정확하게 말하고 자신 있게 잘 말하기 위해서 말 근육이 필요하다는 거죠. 저는 어떻게 하면 이 말의 근육을 키울 수 있는지 트레이닝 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말 근육을 키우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질문을 참 많이 받습니다. 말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런데 이 질문은 공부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또 수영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혹은 요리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들과 똑같습니다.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하나 굉장히 난감하기도 한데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너무 할 게 많죠. 발음은 이렇게 정확하게 하시고요. 표정이 좋아야 되니까 표정은 이렇게 하시고요. 또 아이 컨택 중요하니까 시선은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 또 소리에 관련해서는 발성은 이렇게 하시고요. 또 구성, OBC에 맞춰서 이렇게 저렇게 구성을 하시고요. 하나부터 10까지, 100가지, 1000가지 말씀드릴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뭔가 정확하게, 뭔가 속 시원하게 답이 없습니까? 라고 여러분이 질문을 하시잖아요. 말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준비하고 연습하십시오. <laughs> 여러분, 이 두 가지만 잘 하시면 정말로 말 잘 하실 수 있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잘 하시는 일을 한번 생각해 보면 굉장히 오랫동안 그 일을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수도 없이 그 일을 해보셨을 거예요. 또 앞으로도 계속 이 일을 한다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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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훨씬 더 잘하게 되시겠죠? 말도 똑같습니다. 이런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준비도 하나도 안 하고 연습도 하나도 안 하는데 자기 순서 딱 되면 나가가지고 막 술술술술 잘잘잘잘잘 이렇게 하나도 떨지도 않고 말씀 잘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요, 저도 부럽습니다. 그런 분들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 그런데 여러분이나 저나 그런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연습하지 않고 준비하지 않으면 말을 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준비하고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저 거짓말, 자기는 안 떨면서 자기는 말 잘하면서 라고 말씀들을 하세요. 그런데 저도 많은 분들 앞에 나가서 발표를 한다거나 아니면 강의를 할 때도 새로운 주제로 강의를 할 때는 정말 많이 긴장하고 떨어요. 제 주변에서 제일 가까운 사람들은 제가 얼마나 많이 긴장을 하는지 잘 알고 있는데요.
다만 떨리는 것처럼 보이지 않게 하는 능력이 저에게는 조금 있는 거죠. 어떻게 하면 안 떨게 보일 수 있는가에 대한 노하우가 있는 건데요. 앞으로 이 노하우에 대해서 여러분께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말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말이 고민이신 분들, 어떤 점이 고민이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댓글 잘 읽어보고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께 설명해 드릴 거고요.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구독 눌러주실 거죠? 알림도 설정해 주시고요. 저랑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